네, 저기 근데 오늘 머리를 어, 저기 최신 트렌드 머리를 하고 왔는데 그냥 하면 안 돼요?
모자 쓰셔야죠. 파인애플 같아요.
점심인데 주문이 이 정도로 안 들어오는 거면 망한 거죠? <laughs> 오늘 망했죠?
연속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.
수전증 있으신 것 같은데? 안녕하세요, 코브라독스 이덕우입니다. 겨울 다 끝났습니다. 이제 봄이죠. 한 두 달 이렇게 쉬었다가 저도 이제 봄 행사 오늘 처음으로 다시 나온 거예요. 여기는 어디냐면 그 부천대학교에서 진행하는 배드민턴 대회 현장에 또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태블릿을 아예 구입을 해가지고 이제 완벽하게 다 됐기 때문에 바로 사용하는 그 모습도 보여드리고 튜토리얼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행사도 대박나길 바라면서 다 함께 가시죠. 자, 지난번에는 제가 렌탈을 해가지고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직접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저희 카페에서 어, 세트로 구입을 하신 다음에 저도 구입한 겁니다. 그래서 제가 구입한 거 구성품이랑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을 좀 한번 해드리려고 하거든요. 이렇게 태블릿 하나하고 뒤에 거치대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C타입으로 되어 있는 멀티 허브 하나, 그 다음에 프린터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프린터는 받으시면은 요 전원선 하나가 있는데 이백이십 볼트 전원선, 그 다음에 반대쪽은 유에스비 타입입니다. 그래서 유에스비를 여기다 꽂으시면 바로 프린터가 작동이 돼요. 그리고 처음 구입을 하시게 되면 스마트 결제 앱이죠. 이딧 앱을 다 여기다가 설치를 해서 보내드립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유심카드 꽂는 곳이 있거든요. 이 유심도 저희가 다 꽂아 갖고 보내드릴 거예요. 유심 보시면 유심의 넘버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 넘버를 확인하시고 저희가 카페에서 알려드리는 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요금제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. 저희가 행사를 하면서 체크를 좀 해봤어요. 데이터를 많이 쓴다고 해도 요금제는 천구백 원짜리 요금제도 충분하니까 요금제 가입만 해주시면 됩니다. 이 전용 앱은 저희 쪽에서 구입하신 분들에 대해서만 평생 무상으로 앱을 설치를 하고 에이에스도 받으실 수 있고요. 그리고 현장에서 직접 카드 결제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 손님을 또 놓칠 수는 없으니까 이거는 이제 별도 구성품입니다. 제가 요거 카드 리더기, 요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이 카드 리더기인데 요건 인터넷에서 그냥 구입하면 몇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요 유에스비를 아까 멀티 허브에다가 또 꽂아 가지고 꽂기만 하면 바로 카드 결제가 또 연동이 되니까 이렇게 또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 거 제가 말씀드릴게요. 앱으로 주문하기가 있는데 요거는 좀 귀찮더라도 앱을 설치하시면 장점이 많아요. 앱으로 주문하기 하시면 이 반경 몇 킬로 멀리 떨어져 있어도 주문은 앱을 켜서 주문하시면 배달앱 같이 주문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, 두 번째로 어, 저희가 요거 주문하는 시스템만 넣은 게 아니라 행사, 축제 알림 서비스도 저희가 제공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전국에 어떤 어떤 행사가 있을 때 앱을 설치하신 분들한테 알림을 보내서 어떤 행사가 몇 월 며칠 날 이렇게 있을 예정이다, 뭐 이런 알림 서비스도 저희가 제공을 할 거고, 그 다음에 행사장 안에 들어오시면 브로슈어라고 항상 제공하는 그런 축제장들이 있잖아요. 브로슈어 같은 게 필요 없이 앱을 실행을 하셔서 해당 행사를 들어가서 보시면 축제 정보들이 다 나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배드민턴 행사를 하고 있죠. 배드민턴 행사장에 푸드트럭은 위치는 어디에 있고, 행사장은 어디에 있고, 뭐 화장실 어디에 있고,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도 다 담고 있고, 제일 중요한 건 뭐 행사 알림 서비스들이 있다는 게 가장 장점이 되겠죠. 그래서 앱을 설치하시는 게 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설치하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자, 그럼 오늘도 일을 하러 한번 가봅시다. 자, 오늘은 못 보던 뉴페이스가 있어. 푸드트럭 예비 창업자인데요. 한번 체험을 해보고 싶다고 하셔서, 여기가 행사가 엄청 바쁜 데는 아니어서 제가 한번 오시라고 했거든요. 자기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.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경기도에서 무인 카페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
네, 그리고 푸드트럭 또 커피차 하시려고 하신다 그러잖아요.
아, 제가 무인 카페에서 추가 매출이 어떻게 하면 나을까 생각하다가 무인에서 유인 카- 판매를 해야지 매출이 늘어나니까 그럴 바에 푸드트럭에서 커피차를 하면 어떨까 해서 관심을 가지게 됐고요. 근데 이제 덜컥 차를 사거나 그럴 수가 없으니까 이게 이도보 대표님께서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.
자, 이제 장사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점심시간이 됐거든. 응.
모자랑 앞치마랑 하셔야죠.
네, 저기 근데 오늘 머리를 저기 최신 트렌드 머리를 하고 왔는데 그냥 하면 안 돼요?
머리 그 모자 쓰셔야죠. 무슨 파인애플 같아요.
<laughs> 파인애플? 알겠습니다. 이거 모자 쓰면 되죠? 뭐 머리 최신 트렌드로 했는데 이게 요즘 유행하는 아이비리그 컷이라 그래갖고 정혜인, 박보검, <laughs> 아, 그 다음에 유아인 뭐 이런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고.
무슨 스타일이에요, 그게? 안, 안 생기겠는데.
그래갖고 내가 저기 아이비리그 컷 어디서 찾아갖고 미용실 가서 해달라니까 사장님이 웃더라고 나보고. 그래갖고 예, 어쩔 수 없지 뭐. 예, 장사는 해야 되니까. 아니 근데 저기 정혜인까지 했는데 박보검 할 때 째려보시는데. 근데 이게 이 푸드트럭의 현실을 보여주려면 안 되는 것도 좀 나는 찍어서 올려야 된다고 보거든. 점심인데 주문이 이 정도로 안 들어오는 거면 망한 거죠? <laughs> 오늘 망했죠. 어서 오세요. 저희 여기 큐알로 결제해 주시면 전 메뉴 다 십 퍼센트씩 다 할인되거든요. 네, 많이 하시면 할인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연속으로.
한번 만들어 보세요.
수전증 있으신 것 같은데?
이 정도
뭐 밑으로 다 흐르는데 이거? <laughs> 예전에도 누가 체험하면 달달달 떨면서 넣더라고. 그러니까 웃긴 게 뭔지 알아? 핫도그 나 이거 이렇게 해서 옆으로 다 버려. <laughs> 옆으로 다 버려. 다른 메뉴를 만약에 한다 그러면 해보고 싶은 메뉴가 있어요?
생각했던 메뉴는 닭강정 잘 팔린다고.
닭강정이 맞아요. 행사장에서 많이 팔리긴 하지. 중요한 게 닭강정이나 스테이크 같은 게 유독 기름이 많이 날려요. 그러니까 이런 데가 온 사방팔방이 기름때가 엄청나가지고 자주 세차를 해줘야 돼. 근데 닭강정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럼 어차피 튀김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케이터링으로 튀길 수 있는 거 들어오면은 타코야끼도 튀길 수 있고 소떡도 있고. 그러니까 튀긴 게 있으면 사실 뭐 웬만한 건 다 된다고 봐야 돼. 그렇게 해서 부수입 올리면 되고. 우리 저기 이 체험하시는 이분이 <laughs> 나 전적이 되게 화려해가지고 어, 깜짝 놀랐어요.
아니요, 제발 말하지 말아주세요.
어.
말씀드려도 돼요?
예.
네, 안
전직 파일럿 출신이시래.
돼요.
진짜로. <laughs> 비행기 출신. 내가 물어보니까 자동차 운전하는 것보다 쉽대. 어디 가서 그렇게 얘기하면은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이런 거 아니야. 여기 카메라 앱이 이쪽에 나오니까 이쪽에다 대면 처리 중 처리됐다고 나오죠. 이게 카메라 앱에 살짝만 그냥 들어가도 바로바로 인식을 해, 하니까 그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. 한 번 더 찍으면 완료 처리가 될 거예요. 잔다. 그냥 쭉 해요. 그냥 세게 세게 그냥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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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그렇지. 많이 들여 많이.
그치, 그치. 과감하게.
됐어. 그러니까 오히려 과감한 게 맞더라고. 네, 맞아요. <laughs> 쫌생이 같이 한 거 이게 나. 저희랑 스케줄 맞아갖고 체험하러 오시면은 궁금한 것들을 차라리 다 정리를 해갖고 오시면 일 대일로 그냥 거의 원포인트 레슨이잖아 이거. 돈 안 받고 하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. 아니 나 저기 어, 어, 요번에 마지막으로 영상 찍은 게 사무실에 찍은 거 있잖아요.
네.
거기에 누가 그 문의를 남기신 거예요. 저는 마진율이 이십, 삼십 퍼센트 돼가지고 이게 푸드트럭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란가에 대해 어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내가 너무 이해가 안 가가지고 마진이 이십, 삼십 퍼센트 남으면 푸드트럭은 못 할 건데 나 이렇게 썼거든요. 왜냐면 생각해봐. 이십, 삼십 퍼센트면 입점비 내고 뭐 기름값 내고 뭐 하면 뭐 어떻게 남아? 제 생각에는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사이로 재료비를 두고 그 다음에 교통비랑 입점비랑 이런 걸 다 고려했을 때 음식 남는 게 그래도 오십 퍼센트 조금 안 되게, 아니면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줘야 이게 푸드트럭 운영이 가능하다는 거 그거 참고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빨리 저기 우리 유현님이 푸드트럭 구입해가지고 같이 행사 갔으면 좋겠네. 같이 교육하고 같이 체험했던 분이랑 같이 행사 가고 이러면 얼마나 좋아.
보면.
뭐 네이버 카페라든지 밴드, 뭐 단톡방 이런 게 저는 좋다고 보는 게, 예전에는 그냥 혼자 하다 보니까 막히는 게 너무 많거든요. 근데 이런 데 오면 막 다 선배들이 가르쳐주고, 그리고 말들이 많아갖고 말 안 해도 어떻게든 가르쳐주고 싶어 하거든. 정들이 많아서 그런 건지 오지랖인지 모르겠는데, 그래서 푸드트럭 혼자 하는 것보다는 같이 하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.
최근에 올라온 거 질문들 되게 좋더라고요.
거기 댓글에 푸드트럭계의 바이블이라고.
댓글 봤어요. 기분이 좋죠, 그렇게 댓글 달아주시면.
알바 하시는 거예요?
체험.
체험 파이팅.
체험하러 왔습니다.
음, 수전증 있으시더라고요. <laughs> 아, 복, 보가. 복숭아 아이스티는 줄임말이 좀 이상하네. 보가. 아, 보가. 밥풀 하나요? 네?
안 까먹었어?
파인애플.
안 까먹었어?
에이, 만드는 거 까먹었니? 아, 참. 핫도그 인생 십 년인데. 바베큐 풀도 볶고, 마요네즈 뿌리고, 소세지 넣고, 할라피뇨 몇 개? <laughs> 다섯 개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알려주셔서. 네, 나왔습니다.
이거.
뭐? 뭐 드려야 돼요? 아, 요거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여기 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오랜만에 해서 그래요. 어. 이거는 꼭 얘기해주고 싶었어요. 행사를 갈 때 입점비가 적게는 몇만 원에서부터 많게는 몇십만 원, 백만 원짜리도 제가 보고 백이십만 원까지도 봤어요. 예를 들어서 행사를 이제 몇 번 가서 내 원가 계산 같은 거를 좀 해놓은 사람들은 뭐 여기서 백만 원 내고 들어가면 어느 정도를 팔아야 그때부터 본전을 뽑고 그런 걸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게 되게 중요한데 그것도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. 일단 행사가 너무 없다 보니까 어떤 행사라도 가고 싶어가지고 비싸도 일단 들어갔다가 많이 못 파는 사람도 있어요. 그래서 좀 요새 푸드트럭이 많이 안 좋아진 게 입점비가 말도 안 되게 올라가가지고 자릿세들이. 그러니까 자릿세가 비싸지면은 무슨 현상이 있냐면 우리가 그걸 메꾸기 위해서 우리는 음식값을 올려. 그러면은 손님들이 생각할 때 말 같지도 않은 가격으로 올려서 팔다 보면 시간이 흐르면 인식 자체가 안 좋은 거예요. 그러다가 지금 푸드트럭 인식이 되게 안 좋아진 거예요. 네, 중간 정산 한번 해볼게요. 자, 현재 시간이 두 시 구 분이에요. 열한 시부터 오픈을 했고 오늘 행사는 다섯 시까지인데 중간에 제가 한번 정산을 해보려고 합니다. 키오스크가 십일만 칠천 원, 그리고 계좌이체는 한 건 있었어요. 팔천 원짜리. 이딧 앱으로 결제한 게 십구만 칠천 원? 현재까지 삼십만 원대? 그 정도 나왔습니다. 이따 끝날 때 제가 한번 정산을 더 해가지고 어느 정도 나왔는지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정산 한번 할게요. 키오스크가 십사만 원, 그리고 계좌이체 아까 한 건에서 뭐 추가는 없었고요. 팔천 원. 그 다음에 일 위 내비 사십이만 원 정도. 그러면 합계가 오십육만 원, 오십칠만 원 딱 됐겠네요. 네, 그래서 오늘 매출은 이 정도로 종료를 하려고 합니다. 자, 오늘 우리 저기 푸드트럭 체험자 제가 이제 끝날 때 돼가지고 소감 한번 듣고 정리를 한번 하려고 해요. 자, 오늘 어떠셨어요?
아, 저는 처음 하니까 이제 손님들이 오면은 막 안녕하세요 하기도 좀 창피하거든요.
네.
<laughs> 그래가지고 이- 이게 되게 좋은 게 만들고 찍고 오면은 또 찍으면 되니까 이게 좀 더 저는 되게 편했고요. 그리고 이게 그 버튼 눌러야 되면은 장갑 꼈다 벗었다 해야 되는데 큐알만 띡띡 찍으면은 돼서 잉크 부분 아니고 종이만 만지면 되니까 좀 위생적이라는 생각도 들었고.
앞으로 본인 푸드트럭 하시는 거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으세요?
네, 근데 제가 좀 더 따라다닐 수 없나요? <laughs> 혼자, 혼자 하면 망할 것 같아요.
아니, 그거는 얼마든지 가능하니까. 네. 제가 네, 연락... 날씨가 이게 이게 한 삼, 사일 전에 분명히 이십 도가 넘어가지고 반팔 입고 다니는 사람을 <laughs> 봤어요. 그리고 엊그저껜가는 또 이제 봄 날씨 같아가지고 딱 긴팔 하나만 걸치고 나와가지고 돌아다니기 좋았고, 오늘은 막 눈이 내리고 무슨 이게 일주일 간격으로 뭐 이게 봄인지 여름인지 겨울인지 아직까지 우리나라 날씨가 정신을 못 차릴 것 같아요. 오늘도 행사를 진행해봤습니다. 겨울에 좀 쉬었다가요, 이십오 년도 봄이 왔고 첫 스타트를 밟았어요. 오늘 행사를 또 준비하려고 어제 또 들뜬 마음으로다가 세차도 하고 물량 준비도 하고 뭐 하다 보니까 그냥 일곱 시간이 가더라고. 하도 오랫동안 안 하다가 하다 보니까. 그래서 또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와서 오늘 매출이 뭐 엄청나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저는 기분 좋은 하루였던 것 같아요. 어차피 이제 다시 행사의 시작을 알리는 그런 스타트를 제가 끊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뭐 기분 좋은 매출인 것 같습니다. 오십육만 원 정도 매출이었나? 아까 뭐 그랬었는데 사실 지금 정리가 끝난 게 아니에요. 근데 지금도 배드민턴 대회가 종료되고 오시면서 사가는 손님들이 계셔서 아마 뭐 끝까지 가보면 육십몇만 원대 나오지 않을까 그냥 개인적으로 예상을 해봅니다. 오늘 행사를 또 이렇게 했고 앞으로 다음 행사는 이제 벚꽃 축제에서 저는 또 만나 뵙게 될 건데요. 그동안 겨울에 또 많이 고생을 또 하셨으니까 봄에 물량 관리, 그다음에 위생 관리 이런 거 철저하게 하셔서 대박 나시는 이십오 년도 푸드트럭 축제를 좀 만드셨으면 좋겠고, 오늘 기분이 일단 너무 좋아요. 밖에 나와가지고 오랜만에 또 행사 뛰니까 기분이 좋고, 김미연 사장님이 제 머리 보고 파인애플 같다고 한 것만 빼고는 아주 오늘 그냥 기분이 너무 좋은 하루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체험자가 또 한 명 있었죠. 체험하시면서 궁금했던 것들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또 답변도 해드리는 그런 시간도 가져봤는데, 가끔 저한테 이제 연락이 와서 이런저런 상담 요청이 와요. 푸드트럭에 대한 거 궁금하신 부분들, 현업 푸드트럭에 계신 대표님들, 그리고 예비 창업자분들, 그리고 오늘 오신 분은 예비 창업자예요. 그래서 예비 창업자분들도 푸드트럭에 창업을 좀 희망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이것저것 많이 알아보시겠지만 뭐 연락도 주시고, 그리고 저희가 이제 체험도 열어놨으니까, 체험 컨텐츠죠. 체험도 열어놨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행사 할 일만 남았잖아요. 행사가 계속 많이 있으니까 앞으로 뭐 다른 업체나 타 단체나 뭐 다른 뭐, 뭐 조합도 계실 거고, 많은 행사 장소에서 같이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. 뵙고 또 인사도 나누고 매출도 같이 대박 낼 수 있는 올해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스타트 끊었으니까요. 이제 대박 길만 제가 가실 수 있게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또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을 그렇게 잘 안 달더라고. 댓글 좀, 좀 남겨줘요. 카페에서만 자꾸 댓글 달고 하지 말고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근데 오늘은 이행시나 삼행시 안 하시나요?
안 하고 싶어. 자꾸 갑자기 또 오랜만에 나와갖고 머리가 안 돌아가는데 뭘로 할 거예요?
부천으로 한번 가시죠. 부,
부천에서 오십 벌고 천만 원 벌러 서울로 고고!
천!